지인의 렌트카를 훔친 이십 대가 고속도로에서 경찰과 사십 킬로미터에 걸친 추격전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이 운전자 무면허 운전만 세 번째, 고등학생도 다섯 명 태우고 위험천만한 도주극을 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석진 기자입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는 검은색 카니발 차량을 발견한 순찰차가 곧바로 뒤를 쫓기 시작합니다. 경찰이 차량 옆에 바짝 붙어 정차 명령을 내려도 멈추기는커녕 빠른 속도로 차선을 바꿔 달아납니다. 이른바 칼치기를 하며 내달리더니 얼마 안가 시속이 백칠십삼 킬로미터에 다다릅니다. 순찰차 두 대가 앞뒤로 추격해보지만 갓길을 넘나들며 도주하는 차량. 원주에서 충북 제천까지 사십 킬로미터 거리를 달아난 운전자, 결국 경찰들에 붙잡힙니다. 검거된 운전자는 스물두 살 A씨. A씨는 지난 십구일 원주시 단계동의 한 주차장에서 지인의 렌트카를 훔쳐 타고 고속도로에 올랐습니다. 렌트카를 끌고 가 연락이 안 된다는 피해자 신고로 경찰이 차량을 붙잡고 보니 이 차엔 고등학생 다섯 명도 함께 타고 있었습니다. 조사 결과 A씨는 무면허 운전만 세 번째였습니다.
절도 신고 공조 요청을 받고서는요, 고속도로에서 발견해서 그 정차를 요구했는데 정차하지 않고 갓길 등으로 계속해서 과속 도주해서 안전을 차단 검거한 사안입니다.
경찰은 절도와 도로교통법상 무면허 운전 등의 혐의로 A씨를 입건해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G1 News 원석진입니다.